미쳐 날뛰고
하하, 티모티 확짓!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늘은 롤을 할 겁니다. 롤. 예. 띠루모님이랑 오늘 같이 롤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채널에. 안녕하세요, 띠루모님.
네, 반갑습니다.
예.
저를 또 불러주실 줄 몰랐는데.
아, 이게 바로 인연 아닐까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띠루모님을 다시 부르게 될지 몰랐는데 생각이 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정식 크루는 아니지만 앞으로 이렇게 종종 이렇게 같이 해도 될까요?
네네, 저는 불러주시면은 호다닥 달려올게요.
예, 그게 또 뭐 정식 크루라는 말을 제가 아니라고는 했지만 그게 또 크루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쵸, 그쵸. <laughs>
그쵸. 자, 그래서 어디 보자. 그러면 제가 서포터 할게요. 네, 제가 카르마 서포 배워왔거든요.
오케이, 한번 믿고 한번 원딜 해볼게요.
아, 예, 예. 그럼 저만 믿어주세요. 잘 지내셨나요, 띠루모님?
아, 네, 잘 지내다가 요새 또 코로나 때문에 어딜 나가질 못해서 집 안에만 존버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롤만 하다가 플랫까지 올라가 버렸군요.
그쵸.
어쩔 수 없이.
우린 반드시
야, 나 바본가 봐. 카르마를 내가 밴했어. 카르마 서포 배워왔거든요. 아, 미쳤나봐. <laughs> 정신 차려, 미료야. 우리 팀은 띠로모님이랑 미드 라이너 오리아나만 믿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보죠. Bottom 가서 와드만 해주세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어디에 와드를 해달라는 거야?
요거 제가 블루 쪽에 와드 하면 돼요.
성장했습니다.
시바나가 상대 블루 출발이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에헤헤, 에헤헤.
<laughs> 저희는 여기서 45초쯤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심장을 멈춰드려야겠어.
냉. 루시안 뒤에 티모래.
저 블루 부시에 <laughs> 숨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 그래?
사 엘레사 투리히.
어디 갔어, 티모? 나 못 봤어.
여기 있어요, 여기.
오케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나이스 방어막.
아, 까비.
저 한 번 더 갈게요.
응.
흔들리지 말아요.
까비. 아, 너 쉴드 달란 소리였어?
게으름 따위 내 삶은 없습니다.
미안. 나.
네.
<laughs>
<laughs>
집중하세요.
탈진은 아직 남았어, 나.
네.
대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너 혼자 경험치 이벤트 하라고 죽어준 거 알지?
아우, 그런 큰 뜻이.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경험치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잘하세요. 아직까지 그 우리 좋거든요. top이 솔킬, top이 지금, 어머, 오빠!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안 돼, 오빠! 내가 가서 다 죽여줄게.
평화가 함께하시길.
리신 있어요?
알았어요?
오, 깜짝이야.
와, 우리 오빠 살았다. 다 나이스. 나 칼바람에서 하던 대로 해도 돼?
네네네네네.
흔들리지 말아요.
아, 미안해요.
아이오니아가 떠난
<laughs> 원래 나한테 이 스킬 걸고 붙어가지고 만트라 Q 날리거든, 칼바람에서 할 때.
알고 덤벼.
아, 이게 안 맞아? 아, 아프다.
가엔나 키리비.
아, 뭐야. 조미료 잘 좀 맞추라고, 만트라 Q. 지금 제 여기에 그거 깔고 싶어가지고, 버섯 깔고 싶어가지고 안절부절, 안절부절 못하는구나.
무슨 일이지? 평화가 최우선입니다.
아, 야발!
가엔나 키리비.
메헤롱! 이젠 야발이 자연스러워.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고마운 단어인 것 같아.
전쟁 속에서도 있습니다.
왜? 왜?
라스리안 온리.
리신 올 수도 있어요.
평화가 함께.
아이고.
아, 내가 만트라 Q 한 대라도 더 맞히고 싶은 욕심에.
그래도 괜찮아요. 조이만 커가지고 bottom은 아직까지는 계속 이겨요.
계단.
그럼 클래스가 있잖아. 우리 띠로모 오빠 클래스. 예, CS 차이 나고요.
아이고, 리신이 너무 너무 bottom을 많이 오는데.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야, 밀자, 밀자. 아, 지금 할 일이 없어.
네.
다리우스가 할 일이 없으니까. 우리도, 아, 미안해. <laughs> 달달.
흔들리지 마라.
달달, CS 달달.
사엘라사 키리비.
나이스. 다리우스 미쳐 날뛴다.
저 사람 근데 저거 맞아? 뭐야, 캐넌.
집중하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알고 덤벼.
아, 이럴 수가.
평화가 함께하시.
티모 안 보이고, 티모 내려오나 봐.
어, 위에 리신.
아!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벽풀이라니. 아니, 벽풀이라니. 아, 여러분, 아, 그럴 수 있죠. 아, 저도 멋있게 여기서 요렇게 플래시 타가지고 리신을 농락하려고 그랬는데, 네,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된 마음과 정신.
나이스.
나이스!
흔들리지 마라.
오! 아씨, 내가 죽었네. 리신 노궁, 리신 노궁. 하하, 티모, 티 확짓!
<laughs>
아! 꽃이다. 오케이.
계속 걸어.
오빠 계속, 계속 줄게.
평화가 함께하시.
갑니다.
라스리안 온비.
나이스. 야!
나이스. 오케이. 빈집털이 go, 빈집털이 go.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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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쟤 티모 무시해, 무시해. 티모 무시해. <laughs> 야, 티모 어디가? 티모 뭐해? 와. 역시. 아, 41분 만에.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야, 이게 바로 롤이지. 이게 바로 롤의 재미지, 묘미지. 재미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디 보자. 그러면은 명예를, 우리 띠로모님 드리면서 재밌었습니다. 중요한 건 카르마 서폿이었는데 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지만 은근히 괜찮아. 내가 잘 안 죽거든. 내가 원래 서포트 하면 되게 많이 죽는데 카르마를 하면 잘 안 죽어. 그래서 괜찮아. 서폿이 잘하니까 bottom이 쉽네요. 아, 예. 편집자님 저 채팅, 띠로모님 저 채팅만 이렇게 확대해서 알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새로운 세계를 봤어. 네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come for you. 지구 한 바퀴를 돌아서라도 come.